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일일 수요일 CBS 뉴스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총회 개막을 불과 일주일 앞두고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총회 임원 후보를 결정하는 선거관리위원회가 파행을 겪고 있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이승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목사 부총회장 후보를 결정하기 위해 모인 예장합동총회 선거관리위원회. 하지만 결과적으로 파행을 맞았습니다. 목사 부총회장 후보로 정용환, 김영우 목사를 확정하긴 했지만 선거관리위원장인 백남선 목사가 불참한 가운데 내린 결정이라 논란이 예상됩니다. 그동안 선관위가 후보를 확정하지 못했던 것은 두 후보 사이에 이뤄졌던 합의가 담합이냐 아니냐를 놓고 결론이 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김영우 목사의 경우 현재 총신대 총장이어서 이중직 논란이 있었고, 정용환 목사의 경우 금품살포 의혹과 관련한 고소장이 제출된 바 있습니다. 두 후보는 지난달 회동했는데 선관위가 두 후보를 동시에 후보로 확정하지 않을 경우 동반 사퇴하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선관위는 두 후보의 이 같은 행위를 놓고 담합이냐 아니냐의 문제로 의견 일치를 보지 못했습니다. 결국 최근 열린 선관위 회의에서도 이 문제를 놓고 설왕설래하는 가운데 선관위원장 백남선 목사가 퇴장했고, 선관위원 열다섯 명 중 열 명이 백 목사에 대한 해임안을 전격적으로 통과시키면서 사태는 걷잡을 수 없게 됐습니다. 백 목사는 이에 대해 선관위원장이 없는 상태에서 내린 결정은 무효라며 후보 확정 역시 무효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묵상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했는데 동의창 안 했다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계속 집요하게 했으니까 내가 비상정의하고 나왔죠.
음.
거기서 이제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뭐 해갖고 결정했는데 그게 법적으로 아니죠.
또 총회가 개회하면 총대들에게 의견을 구할 생각이라며 총회 전 선관위 회의 소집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장합동총회 선관위가 이렇게 파행을 겪으면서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총회 역시 대혼란이 예상됩니다. 예장합동총회는 목사와 장로 정년을 칠십 세에서 칠십오 세로 하는 안건과 이단 문제 등 굵직굵직한 안건들이 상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목사 부총회장 후보 선정 문제로 총회가 시끄러울 것으로 보여 정책총회에 대한 기대 역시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